안녕하세요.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내담자 중심 상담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내담자 중심 상담은 이제 인본주의 심리학의 한 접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칼 로저스라는 분이 이제 주창한 상담에 있어서의 한 관점입니다. 자, 내담자 중심 상담이라는 것은 이제 상담의 두 주체, 내담자와 상담자 중에서 내담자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주장이 되겠는데요. 자, 생각해 보시면은 뭐 상담에서 당연히 내담자 중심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자, 근데 이 내담자 중심 상담은 도대체 무슨 개념이냐, 왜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됐느냐, 이 배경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. 내담자 중심의 반대, 그러니까 내담자 중심 상담을 칼 로저스가 이해하기 전 시대에는 상담자 중심의 상담이었을 것이라는 점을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상담자 중심이 아니라 내담자 중심으로 가야 된다, 이런 주장이라는 얘기인데, 상담자 중심 상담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? 이전까지 칼 로저스가 내담자 중심 상담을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주로 정신역동 이론이 이제 상담의 주류 접근이었습니다. 정신역동 이론은 인간의 무의식을 강조하는 이런 접근이죠. 그리고 그 사람의 무의식은 어린 시절부터 뭐 예를 들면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이런 어떤 좌절된 욕구라든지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 뭐 등등 이런 것에 있어서 뭐 부모님께 받은 상처라든가 이런 것이 이 사람의 무의식을 형성하고, 그 무의식에서 이제 그 상처를 치유 하고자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방어 기제들이 나오면서 이제 이 사람의 뭐 행동에 있어서의 문제, 또 마음의 문제, 뭐 우울이라든가 이런 정신병리가 나타난다고 본 것이죠. 그래서 이런 그 정신역동 이론의 상담의 특징은 이제 상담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자, 상담자가 여러 이런 정신역동 이론의 이론과 통찰을 발휘해서 내담자의 이제 뭐 부모와의 관계라든가 어렸을 때 어떤 경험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분석하고 그 의미를 찾아내서 내담자에게 이제 어떤 해법을 제시를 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해법을 제시하는 것도 이 내담자에게 어떤 그 자기 무의식에 접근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또 필요하고, 또 이 무의식을 내담자도 의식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자신의 무의식에 접근할 수 있는 또 기법이라든지 이런 가이드가 굉장히 필요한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상담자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상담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식의 상담을 하다 보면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이 내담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기억할 수도 없는, 자기 의식으로 접근할 수 없는 영역에 나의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.
그래서 또 그 찾았다고 해도 나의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 발견을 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수도 있고 또 부모님은 또 그것이 기억이 안 나거나 또 이제 방어적으로 나오실 수가 있죠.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. 그러면 이 내담자 입장에서는 또 상처가 더 커진다든지 그런 부분을 이제 감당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. 또 거기서도 상담자의 어떤 지시라든가 이제 상담자의 처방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내담자의 어떤 그 능동성이라든가 내담자의 주체로서의 입장이 간과되기 쉬운 접근이죠. 그래서 이 내담자 중심 상담이라는 것은 이제 그런 과거라든지 뭐 과거의 관계라든가 이런 내담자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의 현재 그리고 이제 자기가 있는 곳, 그 here and now라고 하는 이제 이 현실에 집중을 하도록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과거는 어쨌든 간에 또 과거의 문제는 과거의 또 나름대로 이제 현재 자기가 감당을 해 나갈 수 있는 것이고, 자기가 현재 직면한 사람들과의 관계, 현재 자기가 해야 될 일이라든지 자, 그런 실존적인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된다. 자, 그래서 내담자 중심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것이죠. 자, 이런 측면에서 이 내담자 중심 상담은 이제 인본주의 심리학의 한 접근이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. 인본주의 심리학은 인간의 능동성과 주체성을 강조하는 그런 관점이기 때문이죠. 자, 이것이 내담자